안녕하세요. 빅데이터로 세상을 읽어주는 채널 인사이트 쉐어의 유윤희입니다. 이번에는 빅데이터로 주식의 타이밍을 읽는 법이라는 주제로 첫 번째, 뉴스 속에서 이번 주 강세 테마의 흐름을 살펴보는 방법, 두 번째, 빅데이터로 내가 주시하는 종목이 이번 주에 얼마나 이슈가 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 세 번째, 어, 빅데이터를 통해서 내가 주시하는 종목이 이번 주에 불황인지 호황인지를 예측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두 번째 주제인 검색어 빅데이터를 통해서 내가 주시하는 종목이 얼마나 이슈가 되고 있는지를 알아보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빅데이터를 통한 주가 예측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네, 이번 영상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강세 테마의 대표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어, 이런 대, 강세 테마의 대표 종목에 대한 뉴스 분석을 통해서 어, 이번 주에 정말 이 강세 테마가 이슈가 되고 있었는지 이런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슈도와 함께 이 주가도 같이 어, 높아졌는지 이런 상관관계에 대해서도 같이 살펴보는 시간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활용할 빅데이터 플랫폼은 어, 저번 영상에서도 소개해드렸던 그런 빅데이터 플랫폼인데요. 뉴스 검색 빅데이터 플랫폼인 빅카인즈를 활용해서 이번 영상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어, 뉴스를 통한 빅데이터를 분석을 할 때 자주 사용하는 그런 포털입니다. 빅카인즈라는 포털이고요. 검색창에서 빅카인즈라고 검색하셔서 빅카인즈를 입력하시면 보이시는 첫 번째 부분, 이 부분 클릭하시면 되시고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빅카인즈의 첫 번째 화면입니다. 어, 우선은 지금은 제 이름, 제가 로그인이 돼 있는 상태인데 어, 로그인을 해주셔야 많은 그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꼭 회원가입을 하셔서, 어, 회원가입은 무료고요. 어, 이 회원가입을 하셔서, 어, 많은 서비스 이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강세 테마와 관련된 어, 대표 종목을 찾아보기 위해서 키워드 분석, 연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운과 관련된 강세 종목을 찾기 위해서 우선 해운에 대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본 검색어에 해운이라고 검색을 해주시고요. 엔터 눌러주시면 이제 어, 여기 첫 번째 뉴스 검색의 상세 조건을 입력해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플러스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네, 기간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요. 최근 일 개월에 대한 기간을 설정하고요. 지금 저번 영상하고 좀 동일한 조건을 맞춰주기 위해서 날짜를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적용을 하겠습니다. 네, 그럼 결과가 해운과 관련된 뉴스 검색 결과가 육백팔십 건이라는 결과가 창이 뜨고요. 네, 여기 스텝 쓰리 분석 결과 및 시각화 부분 살펴보시면 되시는데요. 클릭해 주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관계도 분석을 관계도 분석 탭을 클릭해 주시고요. 네, 이 관계도 분석을 살펴보시면 해운과 관련한 단어들이 어떤 관계를 보이는지 살펴보실 수가 있는데요.
가장 관련이 있는 종목을 살펴보기 위해서 이 기관에 대한 부분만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인물 제거해 주시고 장소 제거해 주고 키워드 어, 제거해 주시면 이제 기관에 대한 정보만 남게 돼요. 그래서 지금 해운과 관련한 가장 관계가 높은 종목은 무엇인지, 가장 관계가 높은 기관은 무엇인지 살펴보았을 때 지금 에이치엠엠이 가장 크게 해운과 관련이 높다라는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 해운과 가장 많이 같이 검색이 되는 뉴스에서 같이 나오는 종목으로는 에이치엠엠이다 라는 것을 어, 지금 예측할 수가 있죠. 그래서 해운과 관련한 대표 주-, 종목으로는 에이치엠엠이라는 결과를 빅데이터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럼 이 에이치엠엠이라는 이 종목에 대해서 어, 실제로 이번 주에 많이 이슈가 되었는지, 뉴스의 흐름은 어떤지 이런 부분들 살펴보고요. 실제로 주가와 이 뉴스 흐름 간의 연관성이 있는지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같은 방법으로 여기 해운 대신에 H, 에이치엠엠 네, 라고 기업, 브랜드, 기관이죠. 여기 해주시고 상세 검색은, 어, 동일하, 동일하게 지금 기간은 오월 이십칠일에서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로 적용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에이치엠엠 관련해서는 삼백팔십 건의 뉴스가 지금 한 달 동안 보도가 되었다는 결과이고요.
그럼 실제로 어떤 뉴스들이 있었는지 그리고 그 트렌드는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안 좋은 기사들도 있네요. 화물포와 부산항, 그리고 싹쓸이하는 중국의 몸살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코스피 삼천삼백 돌파를 했다라는 그런 호조에 대한 부분, 그리고 해운업이 강세한다는 부분, 그리고 고공행진 해운업계, 호조 실적 기대감, 에이치엠엠 주가 삼 퍼센트 상승, 이런 식으로 급등. 이번 주에 굉장히 에이치엠엠과 해운 관련한 그런 주가가, 어, 호황을 이뤘다는 그런 기사들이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이런 뉴스들을 통해서 이번 주에 이 에이치엠엠 관련한 주가가 좀 주식의 장이 좋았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같이 살펴볼 수 있는 뉴스 빅데이터를 통해서도 이 주가가, 어, 같이 흐름을 보였다라는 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키워드 트렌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뉴스를 통해서 이 에이치엠엠 관련해서, 어, 얼마나 이슈가 됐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일간 뉴스 검색어, 뉴스 검색량을 살펴보면 에이치엠엠은 지금 계속, 어, 최근에 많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갔다 이렇게 화제가 되는 시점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가장 높았던 시기는 유월 십오일이었던 것으로 확인이 되는데요. 그대로 쭉 내려갔다가 다시 최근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입니다. 지금 유월 이십오일 날 이때 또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네, 이런 것들을 통해서 뉴스 검색량이 올라간다 라는 것은 그만큼 그 종목이 이슈가 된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실제로 그럼 이 뉴스 검색어가 올라갈 때, 실제로 이슈가 될 때 이 주가와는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네이버 검색 포털에서 에이치엠엠을 검색하시면 이런 화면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에이치엠엠 검색해서 이제 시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국내 증시 들어보시면 지금 에이치엠엠에 대한 시세를 종합정보 시세, 시세 탭에서 이제 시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시간별 시세, 일별 시세 같이 나오죠. 그럼 이 일별 시세에 대한 이 정보를 가지고, 어, 실제로 일, 시세가 높았던 때 뉴스 검색어도 검색량도 많았는지 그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뉴스 검색어가 많을 때 이 주가가 높았는지, 반대로
이 주가가 높을 때 뉴스 검색량도 많았는지 이 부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유월 이십오일 날 사만 삼천오십 원이었고 이십사일 날 사만 천육백 원이었네요. 네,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에 천사백오십 원으로 급격하게 이렇게 증가하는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어, 이 뉴스 검색어도 이때 이십사일에서 이십오일 올라갈 때 많이 높아졌는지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유월 이십사일과 이십오일에 대한 주가와 뉴스 검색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이 수치만 두 날짜 간에 비교를 해보아도, 어, 이십사일 날은 주가가 사만 천육백 원에서 이십오일 날 사만 삼천오십 원으로, 어, 주가가 많이 상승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뉴스 검색량도 유월 이십사일에 다섯 건이던 게 유월 이십오일에는 열세 건으로 많이 상승한 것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주가가 올라갈 때 실제로 뉴스 검색량도 높아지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어, 실제로 이 차트를 확인해 보아도 흐름이 좀 유사하게 흘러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단순히 한 달간의 그런, 어, 차트라서 어, 매우 정확하게는 가지 않을 텐데 데이터가, 어, 더 많다면 조금 더 정확하게 이 상관관계가 높은 것으로 나타날 것으로 예상할 수가 있는데요. 어, 우선 여기 파란색으로 보시는 게 실제 파란 선이 주가이고요. 그리고 노란 선이 뉴스 검색량입니다. 어, 지금 이 부분을 보시면 실제로 올라갈 때 올라가는 모습, 그리고, 어, 주가와 뉴스 검색량이 내려갈 때 같이 내려가는 모습을, 어, 보실 수가 있으세요. 실제로 이십사일 날에서 이십오일 날 이렇게, 어, 뉴스 검색량과 주가가 같이 급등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어, 이것을 통계적인 검증으로 피어슨 상관 분석을 한 결과도, 어, 두, 두 변수 간에, 그러니까 주가와 뉴스 검색량 간의 관계, 상관관계가 어느 정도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처럼, 음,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어, 뉴스와 뉴스를 통해서 이슈가 되고 있는 그 이슈도와 그리고 주가와의 관계를 한번 살펴볼 수가 있었는데요. 주가가 오르면 뉴스에서도 같이 이슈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뉴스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것을 어느 정도 같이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음, 내용들 같이 이번 영상에서는 살펴보았는데요.
제가 지금 빅데이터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포털을 이용해서 지금 간단하게 분석을 하는 결과까지 보여드렸었습니다. 어, 이런 부분들 어, 나중에는 실제로 어, 간단한 빅데이터 분석 같은 경우에 실제 어떻게 하는지 이런 어, 분석 방법에 대해서도 같이 소개해드리는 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음, 강세 종목이 실제로 빅데이터에서도 어, 강세로 나타나고 있는지, 그 시기별로 강세, 강세가 보이는지 그런 부분들 확인하는 내용 다뤘고요. 그리고 이 주가와 이 이슈가 되는 뉴스 검색량의 이슈도 간의 관계가 얼마나 있는지 그런 부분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 음, 이 뉴스 검색량뿐만 아니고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검색하는 검색어를 통해서 실제 이 주가, 주가에 얼마나 예, 어, 영향을 미치고 그 검색어를 통해서 예측을 할 수 있는지, 주가를 예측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고요. 그리고 어, 단순히 이런 검색량뿐만 아니고 긍정적인 뉴스가 많이 나오고 부정적인 뉴스가 많이 나오는 긍, 긍정적인 검색어와 부정적인 검색어의 그 차이에 따라서 실제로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해운이라는 이슈에 대해서만 살펴보았어요. 어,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여러 주제들을 가지고 실제로 빅데이터 상에서 어떻게 그게 도출이 되고 표출이 되고 그리고 예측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다양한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빅데이터를 통한 주가 예측 이런 내용으로 어, 다양하게 소개를 시켜드릴 테니까요. 꼭 다음 영상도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